네, 생일 선물 받았어요.
나요 생일 선물. 아.
형 오늘 집 가봐.
오, 몇 개 있을 거야. <laughs> 근데 아직 그 택배 안 와가지고 택배.
난 좀 걸리는 상태야.
나는 오늘 새벽 도착. 오늘 새벽 도착.
오, 기대된다.
한지형 가고 싶었던 거야?
나도 곧.
오, 아, 영재 거
근데
나는 맞아. 오늘 못 줄 것 같아서 미리 받았어.
미리 받았어요.
미리 줬어.
맞아요. 그 엄청 귀여운 그 케이스 그리고
뭐 줬어요?
핸드폰 케이스?
맞아, 핸드폰 케이스예요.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. 그 엄청 귀여운 그 눈사람 인형. 그 어떤 사람분들 그 가방에 있었어. 가방에 있었어요.
아, 우와.
맞아, 맞아, 맞아. 근데 케이스 사준 거 끼고 가기로 했는데 약속했는데 왜 안 끼고 갔어?
이따가 낄게요.
한진이 내가 준 가방도 한 번도 안 썼어.
어,
아, 그거.
와!
그냥 본 적이 없어. 그냥 제가 줬더니 이게 펑 하고
와.
어,
사라졌어.
아, 진짜 서운하겠다 진짜.
아, 미안해.
근데 전 전혀 서운하지 않고요.
미국 가서 산 거?
아니요, 심지어 제가 한국에서 그냥 딱 생각이 나서 무려 두 자릿수 있는 그런 금액의
근데 엄청
나도
그래서
가방이었는데요.
이번에 엄청 사고 싶었던 거.
가방이 퐁 하고 사라졌어요.
내가 매겼을 거야. <laughs>
좋았어.